어, 같은 커피인데 예, 지우가 탄 거는 산미가 되게 좀 더 도드라지고 강한데요?
다르죠? 신기하죠? 음.
선생님은 깊은 사람이에요. 난 상큼한 사람. 오라버니는 되게 부드럽거든요.
음.
순두부처럼. <laughs> 정말 신기해요.
야,
신기하다.
어떻게 이렇게 다 다르죠?
책 읽니?
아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망원동에서 커피 바리스타 강사를 하고 있는 유영상 바리스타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핸드드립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요.
그래서 사실 집에 먹을 때는 그냥 대충 했는데 이번에 배우고 나서 좀 더 애호가로서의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.
자, 그럼 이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. 이게 에디오피아 예가체프인데요. 향을 맡아보시면 아까 원두일 때보다 훨씬 더 상큼하죠?
네.
하리오 페이퍼는 이렇게 삐죽한 페이퍼를 쓰시면 돼요. 밑에가 한 번만 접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.
그 옆면 접선만 한번 적으면 되는 거죠.
그렇죠. 편하죠? 꽂아주시면 딱 맞고요.
음.
이십 그램을 담아주시면 됩니다. 평평하게 쳐주시면 되고 이렇게 한 바퀴 쑥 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게 뜸들이기예요. 간단하죠?
오, 오? 성격 급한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은데요?
딱 맞는. 어.
내 스타일이야.
어.
<laughs>
자, 이제 해볼게요. 가운데 얘는 구멍이 크니까 추출도 빨라요. 그래서 밑에 줄줄 빨리 내려오고요.
어, 어, 어. 음.
오십이 됐기 때문에 이 차 조금 두껍게 빨리 돌리고 백이 됐거든요.
아, 금방 들어가군요.
제일 두껍게 빨리. 추출이 굉장히 빠르죠. 그래서 내리기 편한 도구가 하리오입니다.
예, 예.
끝났습니다.
이거는 출근 전 커피.
모닝커피 딱 맞아요.
모닝커피.
어.
어, 향, 향 너무 좋아요.
오, 확실히 연하, 연해요.
과일 향 나는 차 같은 느낌
아, 아, 좀 초콜릿 같은 향 있잖아요.
맛있다.
있어요. 예,
음.
예, 그런 게 확실히 나네요.
맞아요. 그게 이제 보통 구운 고구마 향이라고 해서 에디오피아 예가체프는 탄고구마 맛.
아, 군고구마 향. 예.
그 선생님은 이렇게 내리셔가지고 이렇게 드실 수 있잖아요.
네네네.
부러워요.
여기 보면 접선이 만져보시면 밑에 옆에 이렇게 있거든요. 밑에 접고 반대편으로 반대편으로 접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내려볼 원두는 파푸아뉴기니 플랜테이션 가득 채워서 두 스푼으로 드리퍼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. 오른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왼손으로 손목을 받치신 다음에, 집에서 어떻게 내리셨어요?
그냥 내렸던 것 같아요. 예.
아, 가늘게 안 하시고 <laughs> 오늘 처음 한번 해보세요.
네.
현대인처럼.
<laughs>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시간이 삼십 초 됐으니까
네.
네.
가늘게 천천히 끊어지지 않게. 자, 지금 바깥으로 크게 돌아왔고요. 그리고 다시 오던 방향으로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. 가운데 점에서 마무리. 이 차는요, 조금 두꺼운 물줄기로 빨리 돌리시면 돼요. 일 차보다.
아,
방법은 똑같아요. 삼 차는 제일 두껍게 부으시고요. 제일 빨리 돌려주시고 넘치면 그만하시면 돼요. 그럼 백오십 됐을 때 다 내리지 말고 이렇게 들어서 빼주시고 끝나는 겁니다.
딱 맛있는 것만 빼고 가는군요.
아,
고마운 커피. <laughs> 오, 진짜 특이해요.
마, 어, 맛있는데요? 아, 이 여운이 좀 입에 오래 남네요.
오,
어, 여운. 그걸 바디감이라고 해요.
퍼지거나 그런 게 아니고 좀 쌉싸름한 맛이 균형감 있게 잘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이제 두 분이서 칼리타를 <laughs> 시작을 해야 되는데, 그죠?
네. <laughs> 아, 예.
실습을.
긴장되네요.
연습을 하고 할 거예요.
다행이다.
<laughs>
이렇게 적으면 되나요?
잘하셨어요. 네, 잘하셨어요. 그리고 드리퍼 자체를 들어서 평평하게.
손으로 톡톡톡톡.
어, 오케이. 통통통. 근데 아, 이 정도?
응.
좋습니다.
오!
어, 이런 이런.
어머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아, 괜찮습니까?
음, 여기 안 젖은 부분도 이-, 있는데요.
괜찮아요.
네네.
퍼지니까 적셔지고 밑에 물이 지금 몇 방울 떨어졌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.
예. 네.
몇 방울 정도 떨어지면 괜찮고.
아, 아,
음, 지금 좋아요. 가는 물줄기.
아,
근데 지금 양이 오십이 안 되셨어서
아, 그래요.
어, 더 할까요?
더 반복. 좋아요, 좋아요.
오, 지금 그 원.
네. 이 차는 똑같이 돌리는데 조금 두껍게 빨리. 오, 좋아요.
저를 또!
잘했어요. 삼 차는 제일 두껍게 빨리 부으시면 돼요.
예. 제일 두껍게 빨리요.
그렇죠.
예.
오, 좋습니다. 네.
어디 가서 커피 맛없다는 얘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오.
예의를 배웠다.
어,
아니, 맛없는 건 맛없는 거죠.
아, 팩트는 말해줘야 된다. 어, 기대된다.
예.
일단 향부터가 달라요. 향이 옅어요.
아, 저는 맛있긴 한데 좀 아까랑 차이가 좀 나긴 나는데요?
음. 좀 흐리죠. 기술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거를 가늘게 천천히 돌릴수록 맛이 진해진다고 얘기를 해요.
네네네. 음, 음,
그러니까 아무래도 오늘 처음 하신 거다 보니까 물이 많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.
네네.
빨리 돌, 막 두껍게 붓고 하다 보니까.
네.
아까 선생님이 맛없으면 맛없다고 해야 된다 했잖아요.
아니, <laughs> 그 속으로만.
아니,
커피는 제가 볼 때 취향이니까
속으로 말하는 법을 모르네요.
아니, 속으로 말했어요.
그런 얘기도 할 필요 없어.
<laughs> 근데 아까보다 신맛이 나거든요?
음.
저한테는 좋아요. 상충돼.
또 맛없다며 속으로.
속으로만.
어.
<laughs> 근데 선생님 거는 뭔가 깊어요.
진하게 좀.
네. 모든 커피는 맛있다.
아, 일 차가 중요하군요.
일차가 중요합니다.
두 스푼 투하. 그다음 평평하게 만들어주기.
야! 어떡해요? 이미, 이미, 이미 다 왔어요. 오라버니가 더 잘했어요. 난 지금.
아니, 아직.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오십이 됐으면 이제 이 차. 코를 표면에 가까이 하시는데 되게 잘 하시는 거예요. 높이 하기보다는 가까이 하시는 게 더 잘 됩니다.
음.
정석대로 잘 하시네요.
정말 어려워요. 삼십삼 년 인생의 첫 커피.
예, 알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
이거 내 거보다 더 맛있어. <laughs>
역시 착해.
상콤해요. 프레쉬해. 프레쉬해 되게.
이게 약간 커피에도 사람의 성격이 들어가나요? 제가 약간 상큼쟁이라는 말 많이 듣거든요.
아, 피곤하네요. 커피 한잔 해야겠습니다. 어, 같은 커피인데 이 지우가 탄 거는 산미가 되게 좀 더 도드라지고 강한데요?
다르죠? 신기하죠? 음.
선생님은 깊은 사람이에요. 난 상큼한 사람. 오라버니는 되게 부드럽거든요.
음.
순두부처럼. <laughs> 정말 신기해요.
야,
신기하죠?
어떻게 이렇게 다 다르죠?
책 읽니?
아니요.
그럼 어때요? 이렇게 해보시니까.
자신감 생긴 것 같아요. 열심히,
아, 진짜?
오, 맞아.
예, 예.
어, 좋아요. 그러면.
야, 이거 계속 해보면 좀 될 것 같다, 이런 거.
아, 하면 늘려요.
아까 내릴 때 되게 집중했지? 엄청 조용히 아무 말도 안 하고 내리던데?
좋았죠?
아, 너무 좋았어. 계속 커피만 내렸으면 좋겠어. <laughs>
자, 이제 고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브가 밑에만 있기 때문에 점 드립이라는 거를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시범을 살짝 보여드릴게요.
네.
예.
이게 진짜 어렵다.
이거 진짜 어렵네.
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dripper 구조가 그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맛이 숙-, 삼 분 정도 숙성이 돼서 제일 향이 좋은 커피를 드실 수가 있어요.
예.
어, 이게
어.
기대된다.
장점이죠. 그래서 이런 고노 dripper는 어울리는 원두가 있는데 아까 엘살바도르 같이 남미 원두 다크한 거 있잖아요. 콜롬비아나 과테말라나 엘살바도르가 어울립니다. 고노는. 그래서 제가 이걸 엘살바도르로 내려보도록 할게요. 음. 얘도 똑같이 하류랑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여과지는 똑같은 거 쓰시면 돼요. 옆에 접어서 똑같이 꽂아주시면 돼요. 자, 얘가 엘살바도르 향 맡아보시면 구수한,
음.
어?
그죠? 초콜릿?
정말 초콜릿이에요.
얘를 또 두 스푼 넣어주시고, 어떤 dripper든지 다, 다 이십 그램을 넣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계량해서 백오십 밀리리터 평평하게 쳐주시고, 근데 저는 좀 조금 내리는 편이고 다른 분들은 뭐 이백, 이백오십까지 내리는 분도 있어요. 부드럽게 연하게 드시려면은 서서 하셔야 되고, 손목을 받치시고 점에서 떨어지는 각도에서 그대로 멈추고 있으면 점이 뚱뚱뚱 떨어지는 겁니다.
아.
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. 자, 보세요. 떨어졌죠?
오, 떨어졌어요.
가운데만 볼록 올라왔고요.
음.
주변은 안 젖었어요.
음.
그래서 이 주변을 그냥 부으면 안 되고 점으로, 근데 돌리면서 움직이면서.
우와.
자, 해볼게요. 이게 더 어렵긴 한데 됐죠?
네.
자, 이렇게 예, 뜸들이기를 한 겁니다.
와.
와.
자, 일 차 해보겠습니다.
예.
얘도 구멍이 커가지고 추출은 빨라요.
음.
아까 하리오처럼 좀 부드럽게 맛이 내려오긴 하거든요.
음. 음.
차를 해주고 마지막 삼 차. 자, 백오십이 되고 있고 빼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엘살바도르, 어, 이 구멍이 크니까 빨리 내려가죠. 백오십 밀리리터 뽑았고요. 자, 컵을 한번 헹구고 드셔보실게요.
되게 입에서는 부드러운데 밀도는 좀, 예, 밀-, 밀도가 좀 빡빡하게 있다고 해야 되나?
그쵸, 있어. 어, 어. 음.
집중, 예.
어, 되게 표현 진짜 잘하신다. 향이 남아있다 이 말이죠. 향이 좀 있다.
목 넘김이 그냥 쑥쑥 들어가는 것 같아요.
만약에 이 엘살바도르를 이 처음에 내린 칼리타로 드셨으면 엄청 진하고 썼을 거예요. 음, 그런 차.
아.
그럼 이제 이거를 이제 두 분이서 <laughs> 점드립
아. 와, 이게 정말 어려운 미션입니다. 예.
우리는 약간 손을 떨어야 될 것 같아.
너무 힘들지 않습니까? 아빠의 도전 아닙니까 이거?
열심히 응원해드리겠습니다.
아빠의 도전. 한 응원이요?
자, 그럼 준비해드릴게요.
네.
똑같은 월, 엘살바도르로 두 분 같이 해보실까요? 똑같은 원두로.
네.
네.
음.
십 그램씩 두 번. 향 맡아보세요.
아, 일단 아, 참 좋다.
음, 좋아요. 괜찮습니다.
아, 숨 좀 쉴게요.
네네.
아, 되게...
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
아, 진짜 어려워.
너 숨 멈추고 있어?
콧물이 떨어질 뻔했거든요. 너무 긴장해가지고 콧물도 참았어요.
아, 그러는 거야? 아, 아,
아, 제가 현기증 왔어요, 지금.
코 좀 풀고 와, 밖에서.
음, 삼 차 하셔도 됩니다. 제일 두껍게 백오십 됐을 때 빼주시면 되고요.
이야, 수고했어.
<laughs> 네, 빼주세요.
오, 백오십 됐어요.
아,
자, 그러면 지가 내린 고노 전드립 맛 보겠습니다.
기대됩니다.
음, 경건해져요.
앞으로 커피 배워볼 생각 없니?
그래요?
사가지고 할 것 같아요.
음. <clears throat> 구수해요. 이렇게 숭늉 같은 먹은 것 같은 맛.
아, 예.
정말요? 음, 와우.
저는 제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? 상큼하고 구수하시네 오늘. 어. 어.
어, 온갖 매력이 다 있네.
상큼하고 고소하다. 야,
<laughs> 피곤해졌어요. 이거 관자놀이 눌렀어요.
한 잔 없어요?
커피로
커피 먹고 되게 컨디션 좋아지는데
펜잘 없니에요. <laughs> 이제 도전하실 차례예요.
커피. 아빠의 도전 아닙니까 그거?
<laughs> 조금 부족해요.
음.
담아주세요. 응.
좋습니다. 톡톡.
들어서 평평하게. 커피 양에 따라서도 맛이 달라져요. 조금만 담으면 흐려지고 많이 담으면 진해지고.
떨어지면 알려줄게요. 그대로 유지하세요. 조금만 앞으로요.
떨어졌네요, 지금.
아, 떨어졌어.
됐네.
됐는데 이제 안 젖은 부분 쪽으로 점으로 한번.
점으로.
어, 그 느낌대로 동그라미 그려야 돼요.
야. 응. 쉽지 않습니다.
가만히 있고 내가 이걸 돌려줄까?
협동.
똑똑하죠?
야, 너 똑똑해.
하.
협동.
더 앞으로. 뒤로. 조금 앞으로. 아주 섬세하게 앞으로. 어, 가, 가만히 있어요.
앞으로.
응. 됐다!
됐다. 아.
아, 화이팅!
이제 아까랑 똑같아.
약간 처음처럼 아까 간단하게.
죠?
점 드립이 어려우니까 물줄기는 쉽지 이제.
예.
이 차 방정식 풀다가 덧셈 뺄셈 하는 거.
야. 야, 비유가 아주.
비유가 아주 그냥. 자, 오십이 됐습니다. 이제 이 차는 조금 두껍게 빨리.
두껍게, 물줄기 두껍게.
백이 됐습니다.
예.
이제 마지막 삼 차.
예.
제일 두껍게.
제일 두껍게.
어, 제일 가까이.
어, 지금 진심으로 되게 내렸어요.
잘한다.
어.
진짜 잘한다.
아, 너무 힘들었습니다.
어, 바리스타 같아요. 바리스타 같은 느낌이.
아, 정말요?
포스. 자, 이제 여기다가 옮겨주시고, 동기 씨 오늘 마지막 커피가 되겠나요?
음. 예. 아유, 저도 첫 잔은 선생님한테 먼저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두 번 연속으로 드셨어.
포멀한 맛, 포멀한 맛인데 무난한 맛이, 그러니까 평범한 게 맛있는 거잖아요, 원래. 그런 느낌이에요. 되게 어떠세요?
아, 진짜 강한 특징은 없는데 포멀하다는 표현이 딱 정확한 것 같은데요? 탄맛? 뭐 이런 거 좀 나긴 나는데 그게 막 도드라지지가 않아서, 예. 지유가 내용은 확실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예.
전 그게 너무 신기해요. 다른 게. 그, 저는 맛있어요. <laughs> 계속 맛있다는 말밖에 못하겠어.
맛있어요.
맛있어요. 근데 저, 저는 진짜 커피를 원래 좋아하지 않았어가지고 그냥 싫어하는 건 아닌데 음, 커피 이랬는데 오늘 너무 맛있는 커피를 많이 먹어가지고 커피가 맛있다는 걸 알았어요.
오.
맛있어요. 재밌고 맛있다.
저는 이제 진행하면서 누구나 쉽게 좀 참여할 수 있고 그걸 참여하시면서 뭔가 좀 자신감이 생겨셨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보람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커피는 또 좋은 사람들과 마실 때 커피가 더 맛있거든요. 더 커피가 맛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떠셨습니까?
사실 집에서 막 내려, 그냥 대충 내려 먹었는데 이게 좀 전문적으로 배워서 모르는 것도 알아서 너무 좋고 앞으로 진심으로 커피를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자신감 획득? 아, 좀 제대로 배웠다. 예, 그런 느낌? 그리고 지속, 어, 하고 싶어요. 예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얘가 옆으로 보, 옆에서 보면서 진심으로 커피를 내리시는 게 좀 보였어요. 되게.
아,
어, 그게 좀 커피의 맛이 담긴 게 아닌가.
음.
<laughs>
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